오늘은 민수기 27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문제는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분배해 주신 기업이 다른 지파에게 돌아가지 않게 하시는 제도를 세우시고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되 언제까지 함께 하실까요? 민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되 영원토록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27장은 사람은 죽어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지도자가 죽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늘 우리의 삶을 영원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모든 재산의 상속이 남성 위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에는 남녀 차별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여자에게 주지 말고 남자에게만 주라 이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법을 적용할 때는 다른 민족들이 행하던 습관대로 남성 위주의 상속을 실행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성들도 상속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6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로 돌릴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상속법을 구체적으로 보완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이 법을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 법과 하나님의 법이 다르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이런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이 상속법은 일반 상속법으로 배분하는 것과 다릅니다. 부모가 죽었을 때 그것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지 않고 그 아들들에게 상속이 되면 여전히 함께 사는 모든 가족들, 아들, 딸들 모두가 다 혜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것이 다른 지파나 다른 가족에게 넘어가면 그 아버지 밑에 있는 모든 딸들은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이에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법의 상속의 원칙은 어떤 이유로도 각 지파에게 분배해 준 땅을 다른 지파에 영구히 팔 수 없게 한 것입니다. 이 땅의 상속법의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이 땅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은 땅을 사람들에게 맡기시고 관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말의 포인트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모든 삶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죽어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늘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어도 우리의 후손의 생애까지 인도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영원히 공급해 주신다는 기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믿음을 갖게 될 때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랑의 원칙을 따라 이웃에게 유익을 끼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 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는 자기의 생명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염려하고 걱정하여 그들의 목자를 세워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아직 모세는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고 했는데 왜 모세를 계속해서 지도자로 세우지 않고 모세를 대신하여 여호수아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가 므리바 물가에서 범죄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는 모세가 아니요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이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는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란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사람을 인도하심으로 모세를 이제까지 선택했지만, 그리고 여호수아를 선택하시겠지만 목자는 모세나 여호수아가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죽어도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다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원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시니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1절 말씀에 다윗은 이것을 깨닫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람의 지도자는 우리의 영혼까지 소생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죽음에 이르게 됐을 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부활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적인 필요까지 영원한 생명까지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된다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죽음 뒤에도 우리와 함께하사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시며 우리를 다시 부활시켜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의 최대 원수는 죄의 삯인 죽음 사망입니다. 하나님은 사망까지 이기셔서 우리를 부활시켜 주시고 우리를 영원히 평생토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영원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면 우리를 죽음의 문턱도 넘게 하시고 살려주셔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은 모세에게 쉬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성령이 머무는 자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라고 말합니다. 이 말의 뜻은 그는 신에 감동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내가 하늘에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마 라고 약속하실 때 성령께서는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며 듣는 것을 말하시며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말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에 감동된 사람은 자기의 뜻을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대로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백성들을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동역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성경에 성령의 감동을 받는 사람들은 다 그러합니다. 빌립도 성령을 따라 모든 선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광야로 가라고 하시면 광야로 가고, 병거로 가까이 가라 하시면 병거로 가고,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말씀을 증거한 다음에 침례를 베풀고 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바를 따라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아시아로 가려고 계획했지만 성령께서 그의 길을 막고 유럽으로 가라고 했을 때 그는 자신의 본래 계획을 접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게 됐습니다. 본문 21절 말씀이에요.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지도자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언제나 엘르아살 그를 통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나중에 이 지도자를 세운 뜻을 알고 항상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게 됐습니다. 이것이 인간 지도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22절 말씀이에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것을 그분의 뜻을 나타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한 모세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은 모세가 죽은 후에 그를 부활시켜 하늘에 데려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나타나셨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지요. 모세는 죽었다가 부활하여 하늘에 갈 사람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살아서 승천한 사람을 대표합니다. 모세는 부활하여 하늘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충성한 모세를 이 땅의 가나안보다 더 좋은 하늘의 가나안에 데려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충성을 다하면 우리 하나님은 하늘의 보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용기를 주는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영원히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실천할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사 영원히 우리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심을 믿고 선한 청지기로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넉넉히 나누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후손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우리 후손들도 우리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를 그렇게 인도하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우리 하나님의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성령을 통해 인도하심을 믿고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억절 말씀은 민수기 27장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죽어도 우리 아버지는 영원히 살아계시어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은 우리 자손의 아버지가 되셔서 영원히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인간 지도자가 죽어도 늘 우리의 삶을 성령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